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마스터입니다. 오늘은 얼굴 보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실제로 얼굴 보정 효과를 어떻게 주는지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다 얼굴 보정하러 가보실까요? 그럼 수업하러 갑시다. Let's go! 포토샵에 들어가 주시고요. 저는 이미지를 하나 불러올게요. 저는 픽사베이에서 다운받은 이미지를 하나 불러올게요.
이렇게 여자 이미지를 하나 불러왔습니다.
얼굴 톤이 조금 칙칙해 보여서 지금도 충분히 예쁜 얼굴이긴 하지만 좀 얼굴 톤이 칙칙해 보이고 그래서 칙칙해 보이는 사진이라서 얼굴 피부톤을 조금 더 조절해주고 그 다음에 조명 효과까지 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채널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작업 채널을 보시면 채널이라는 부분에 들어가서 클릭해 주시고요. 요렇게 다양한 채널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블루라는 채널이 있을 거예요. 블루라는 채널을 클릭해 보시면은 요 블루라는 채널을 하나 더 복사를 해줄게요. 복사하는 방법은 블루 채널을 클릭을 해 주신 상태에서 이미지를 새로 만드는 레이어 창으로 끌고 가서 놔주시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브러쉬 툴로 선택을 해주시고 색깔은 회색으로 해주세요. 그런 상태에서 눈과 입을 회색 칠해 볼게요. 이렇게 하는 부분은 이제 저희가 효과를 줄 때 선명해야 되는 부분은 효과를 안 먹히게 하기 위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확대를 하시고
브러쉬 툴로 이렇게 이미지를 이렇게 줘볼게요. 이렇게 눈 부분에 가져다 대서 이렇게 칠하고 이렇게 칠해주세요. 이렇게 칠해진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위에 메뉴바에서 이미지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Apply Image가 있어요. 한글 버전으로는 이미지 적용이라는 뜻이고요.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요렇게 안내창이 뜰 거예요. 그 중에서 블렌딩 이미지를 오버레이로 선택을 할 거예요. 오버레이를 해주시고 OK를 눌러주세요. 그럼 요렇게 검은색 이미지가 돼요. 이거를 총 3번 해볼게요.
Apply image, 오케이. 이미지, apply image, 오케이.
요렇게 된 거 보이시죠? 그 상태에서
이렇게 이미지가 바뀝니다. 그 상태에서 맥북은 Command, 윈도우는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블루 채널을, 파란색 채널을 복사했던 부분을 이미지 부분을 선택을 해주세요. 이렇게 얼굴 부분의 밝은색 부분이 선택이 돼요. 그 상태에서 이미지 선택된 부분을 반전을 해볼 거예요. 어떻게 해보냐, 단축키 컨트롤 시프트 I를 눌러주시면 반전이, 선택된 부분이 반전이 됩니다. 아까 전에는 밝은색 부분이 선택이 되어 있는데요. 선택된 부분을 반전을 줘서 이렇게 선택되지 않는 검색 부분이, 어두운 부분이 선택이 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눈을 꺼두었던 여기 패널들을 눈을 다 켜줄게요. 그리고 복사된 파란색 레이어는 눈은 꺼주세요. 요렇게 얼굴이 어두운 부분이 선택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밝기 톤을 조절을 해볼 거예요. 레이어를 다시 들어가시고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효과 주는 패널이 있어요. 요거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선택된 상태에서 커브라는 부분이 있어요. 곡선 형태의 커브 부분을 선택을 해주세요. 그러면 요렇게 이렇게 그래프 같은 게 나타나요. 여기서 밝기 톤을 조절해 볼게요. 요렇게 마우스로 왼쪽 마우스 클릭한 상태에서 이렇게 이미지를 보시고 밝기 조절을 해보세요. 원본 이미지에서 살짝 밝게 그런 상태에서 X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까 전보다 확실히 전체적인 이미지가 밝아진 거 보이시죠? 그 상태에서 효과가 적용된 레이어를 복사하기 위해서는 Command 옵션 화살표 1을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효과가 적용된 이미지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이름을 바꿔볼게요. 요거는 1번, 요거를 2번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얼굴에 약간 블러 효과를 주기 위해서 1번을 선택해 주시고 필터로 들어가시고요. 그 상태에서 블러 부분을 선택을 해주세요. 그 다음 Surface Blur가 있습니다. 그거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러면 요렇게 이미지가 나타납니다. 이미지를 축소해서도 볼 수 있어요. 블러 효과를 어떻게 줄지 요렇게 이미지를 보면서 조금 더 적절하게 blur 효과를 주시면 됩니다. 너무 약하게 주면은 효과가 많이 안 나타나기 때문에 조금 과하게, 살짝 과하게 주셔서 불투명도로 조절해 볼게요. 한 요 정도 해서 OK를 누르시고요. blur 효과를 줬고요. 그 다음에 2번을 선택을 하신 상태에서 이미지로 들어가서 Apply Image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 다음 채널을 red로 바꿔주시고요. Blending 부분을 normal로 바꿔주세요. 그런 상태에서 OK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필터로 들어가서 Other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요걸 선택을 하신 상태에서 High Pass라는 부분 보이시죠? 요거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러면 요렇게 이미지가 회색깔처럼 칠해지는 게 보이시죠? 그 상태에서 요 눈동자가 살짝 보일 정도로만 효과를 줄게요. 요렇게. 그런 상태에서 OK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요렇게 바뀝니다. 요 상태에서 레이어의 효과를 Linear Light로 바꿀게요. Linear Light 이렇게 바꾸면은 요렇게 이미지가 바뀌는 거 보이시죠? 그 상태에서 효과를 준 부분을 그룹으로 묶어 볼게요. 요거 세 개의 레이어를 묶어 볼 건데요. 이렇게 해서 컨트롤 G를 누르시면 이렇게 그룹이 나타납니다. 이 그룹에 마스크를 줄 거예요. Clipping mask를 줄 건데요. Alt를 누른 상태에서요. 여기 하단에 마스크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검은색 부분이 나타나요. 그렇게 검은색 부분이 이렇게 칠해지면서 지금 효과 줬던 게 다 안 보이게 되는 효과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 상태에서 brush tool로 전경색이랑 배경색을 기본 색상을 하고 brush tool을 하얀 색상으로 선택을 하신 뒤 한번 칠해 볼게요. Brush tool로 효과를 주고 싶은 부분에 이렇게 칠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이미지가 효과가 들어가는 게 보이실까요? 조금 더 부드러워졌죠. Opacity 값을 조절하면서 하시면 더욱더 자연스럽게 돼요. 그래서 얼굴을 보면서 이렇게 보정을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조금 더 자연스럽게 효과를 줘봤습니다. 그러면 눈을 가리면은 요렇게 해서 요렇게 얼굴이 조금 더 보정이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그 상태에서 밋밋한 효과가 있으니까 저희가 색조 화장 역할을 해볼게요. 그러면 레이어로 들어가시고요. 레이어에 New를 클릭해 주신 상태에서 레이어를 하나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요렇게 레이어가 뜨는데 여기서 색상을 그레이, 회색으로 바꾸시고요. 모드는 소프트 라이트 해서 아래에 Fill with Soft Light Natural Color 50% 이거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런 상태에서 OK 눌러주세요. 그러신 상태에서 여기 입술 부분이 조금 연한 것 같아서 이 부분을 칠해줄 건데 입술 색깔과 살짝 비슷한 색깔이면 더 좋겠죠. 그러면 선택을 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예쁘게 브러쉬 툴을 이용해서 예쁘게 칠해볼게요. Opacity는 조절하면서 하시는 게 더 좋으실 거예요. 실수하시면은 여기 전경색 부분을 회색깔로 바꿔서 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조금 더 이미지의 입술 색깔을 줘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미지의 효과를 한번 눈동자 이렇게 눈을 가리면 지금 완전히 바뀌시는 거 보이시죠? 여기 저는 눈동자 색상이랑 입술 색깔도 함께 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컨트롤 요 효과 화장한 부분이랑 요 부분을 컨트롤 G 해서 그룹으로 묶어주고요. 원하시는 부분에 맞게 필터 효과를 주시면 돼요. 필터 효과를 한번 줘볼 건데 레벨 부분 한번 클릭해서 살짝 한번 조절해 볼게요. 요렇게 이미지 보시면서 원하는 느낌의 이미지를 한번 조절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한 레벨 부분이 이렇게 주고 뭔가 곡선 형태로 좀 더 주고 싶으면 원하시는 필터로 가셔서 이렇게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짠! 얼굴 보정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요 상태인데 얼굴 효과, 요 상태에서 눈을 다 꺼볼게요. 짠! 원래 원본 이미지였습니다. 원본 이미지여서 이렇게 효과를 주면서 이미지가 바뀌는 거 보이시죠? 다시 한번, 이게 원본 이미지지만 효과 준 얼굴 보정한 효과는 이렇게 예쁘게 바뀌었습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우리 얼굴 보정 효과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 이제 앞으로 누구나 모델 얼굴처럼 얼굴 보정 효과를 할 수 있습니다. 한번 직접 자신의 사진을 가지고 보정해 보시는 방법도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항상 좋은 강의로 찾아뵙는 도비마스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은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 다음 시간에 볼게요. 안녕. 다음 시간에 봐요.